네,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위치입니다. 자, 여기 보면 오늘 제시문 앞에 어떤 내용이, 그쵸? 네, 나왔을까? 뒤에는 어떤 내용이 나올까를 예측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사건 발생 순서, 문장 결어, 지시대명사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볼게요. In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라고 했죠? 이것이 중요한 문장 결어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한 말은 앞에도 뒤에도, 그쵸? 앞과 뒤가 유사한 비유가 나온다 볼 수 있습니다. 그쵸? 같은 경우라고 그랬잖아요. 그쵸? 자, 유사한 방식, 같은 방식으로 뜻이죠? 자, 시작. 같은 방식으로라는 뜻이죠? 같은 방식으로. 오케이. 자, 같은 방식으로 you can replace masculine terms to refer to humans with gender inclusive alternatives. 같은 방식으로 여러분들 replace A with B죠? Replace A with B. 시작! Replace A with B. Replace A with B. A를 버리고 B를 대체시키다 뜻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시작! 같은 방식으로 여러분들은 이 masculine은 남성이라는 뜻이죠. 남성 용어를 어떤 남성 용어야? Refer to humans. 인간을 나타내기 위해서, 시작! 인간을 refer to 나타내기 위해서, 인간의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서 남성적인 용어를 대체할 수 있다는 거죠. 버릴 수 있다는 거죠. 버리고 누굴? 자, 일반적인 모든 성을 포함하는, 모든 성을 inclusive 포함하는 대안들. 그 대안이 뭐야? 대안적인 용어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뭐냐면 인간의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서 남성적인 단어, 남성적인 용어를 버리고, 그렇죠? 이 모든 성을 포함할 수 있는 그 대안적인 용어, 요거를 대체하실 수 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그러면 이 글 앞에 뭐라고 했겠어? 이 글 앞에는 아하, 자, 어떤 남성을 대신해서 사용될 수 있는, 그치? 그런 용어들이 등장한다. 얘가 나온다는 거죠. 가보겠습니다. One particular problem that people sometimes struggle with입니다. 이렇게 되고 동사가 is가 되겠죠. 그러면 사람들이 가끔 애를 쓰다, struggle with 하게 되면요. 뭔가를 위해 분투하다, 싸우다, 노력하다 뜻입니다. 사람들이 가끔 말이죠. 분투하고 있는, 그래서 노력하고 있는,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하나의 특정한 문제가 바로 뭐냐면 avoiding use of masculine pronouns. 어떤 남성 대명사를 이용하는 걸 피하는 것이다. 그치? 자, 뭐 하기 위해서? Refer to, 나타내기 위해서 뭘? Both men and women. 남성과 여성 둘을 다 나타내기 위해서 남성 대명사 사용을 피하는 것이 바로 사람들이 가끔 정말 해결하려고 분투하는 문제라는 겁니다. 됐나요? 오케이.
Students often argue that, 학생들은 종종 말이죠. 주장해요. Using he or she, he or his is less cumbersome than writing he or she or his or her. 학생들 가끔 주장합니다. 뭘 주장하죠? He 또는 his를 사용하는 것이 덜 cumbersome. 이 cumbersome이라는 길고 복잡한 뜻이니까 he or his, he or his 사용하는 것이 덜 복잡하다. 뭐보다? He or she나 또는 his or her를 사용하기보다는 he or his를, 그쵸? he가 덜 복잡하다는 겁니다. 라고 주장한다는 거죠. 이것은 남성 위주적인 것이고 여기는 남성, 여성, 남성, 여성이 골고루 남녀 평등이 되는 표현이죠. 근데 학생들은 종종 아, 왜 이렇게 he or she, 남성, 남녀 평등이라고 해서 he or she 나올 때마다 he or she 써야 되느냐, 번거롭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쓰는 것이, 그쵸, 덜 복잡할 수 있다라고 주장한다는 겁니다. As an alternative, 하나의 대안으로서 you can rephrase. Rephrase라는 것은 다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문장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To use a gender neutral plural pronoun. 이 성중립적인 복수대명사, 복수대명사를 사용함으로써, 그쵸? 어떤 문장을 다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 요 3번 내용은 요 앞에 2번 내용이란 이해가 되겠습니다. The sentence, a doctor should be polite. 의사는 반드시 예의를 갖춰야 됩니다. To his patients. 그 환자들에게. 이때 his 써버리면 어떻게 해요? his 써버리면, 그치? 뭐가 배제됩니까? Exclude라는 것은 배제시키다라는 얘기잖아. 뭘? 가능성을 배제합니다. 그러니까 그 의사가 자기 환자들에게 예의를 갖춰야 된다라고 하는 표현은 뭘 배제합니까? 가능성을 배제하죠. 뭘? 여성 의사들의 가능성을 배제합니다. 그렇지만 의사들은 should be polite to their, 이렇게 복수형을 쓰나, 복수. 이게 plural noun, pronoun이죠. 이 복수형 써버리면 남녀가 다 포괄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게 좋다는 겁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오케이. The patients, right? 이 표현은 makes the same point. 똑같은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Without the gender bias. 어떤 성편견 없이. 이 bias라는 것은 편견의 편견, 그죠? 성의 편견 없이 똑같은 주장을 내릴 수 있다는 겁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4번 보세요. Instead of saying man. 자, man이 뭐야? 이 man이 바로 man cannot live without water. 인간은 물 없이는 살 수 없다. 근데 인간을 왜 man으로 썼냐는 얘기. 왜 남자로 썼냐는 얘기야. 그치? woman을 쓰지 않고. 그러니까 이게 뭐라 뭐야? 이거죠? 네. 인간을 나타내기 위해서 남성적인 용어를 버리고, 그치? 모든 성을 포괄하는 그 대안적인 용어를 채택하라는 얘기잖아. 그럼 보세요.
그러면 이것은 뭐야? 이거는 바로 이 문장에 대한 예시이기 때문에 답은 4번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그러니까 man cannot live without water. 인간이 물 없이는 살 수 없다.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you could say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One cannot live. 누구나 누구나 살아갈 수 없다. 물 없이는 이렇게. 또는 people 사용하면 되잖아. people, 그치? 사람들은 살아갈 수 없습니다. 물 없이 이렇게 사용하면 된다는 거죠. 됐나요? 좋습니다. 되나? 오케이. 그러면 이게 바로 뭐야? 여기서 we라, people이라든지 one 같은 경우가 gender inclusive alternative에 대한 예가 되는 겁니다. 정답은 4번 되겠죠. Avoiding sexist language isn't all that difficult, but it may take conscious effort. The payoff is more effective interpersonal communication. 자, 피하는 거죠. 뭘? Sexist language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성언어죠. 성차별적 언어를 피하는 것이 바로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이때 that's 뭘까? 그렇게 어려운 이 형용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이 that's 뭘까요, 여러분들? 바로 지시부사라고 그래요. 그렇죠? 형용사를 자, 꾸미니까 지시부사랍니다. 그렇죠? 하지만 어떤 의식적인 노력이 요구될 수 있습니다. The payoff, 그 대가는 더욱더 효과적인 개인과 개인 간의 의사소통이 될 수 있습니다는 얘기죠. 됐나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정답은 바로 4번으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See you next time. 네, 바이바이.